Hot smoke test는 건물의 연기 제어 시스템 재현 설비 성능과 작동 적합성을 검증하기 위한 표준 시험 방법입니다. Pool fire를 이용해 실제 화재와 유사한 고온의 plume을 형성하고 마감재나 구조물의 손상 없이 연기 유동 및 재현 성능을 평가합니다. 최근 다양한 건축물에서 상호 재현 및 단독 재현 등 복합 재현 방식이 적용되며 hot smoke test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주차장 화재 시 소방대의 화점 접근 및 재실자 피난 확보를 위한 연기 배출 검증에 활용됩니다. 주차장 시험 목적. 일. 인체에 무해한 인공연기로 화재 상황 재현. 이. 급 배기팬을 이용한 연기 배출 성능 평가. 삼. 피난 시간 에이셋, 알셋 분석을 통한 안전성 검증. 사. 배기 용량, 방화 셔터, 연동 설비 작동 확인. 거실 재현 및 아트리움 시험 목적. 일. 실제 화재 유사 조건에서 연기 유동 확인. 이. 자동화재 탐지, 재현 경계 등 설비 연동 평가. 삼. 피난 안전성 및 소방대 진입 동선 검증. 사. 시험 결과를 통한 재현 성능 향상 도출. 기대 효과. 일. 재현 시스템의 실제 작동 신뢰성 확보. 이. 재실자 및 소방대의 안전성 강화. 삼. 화재 피해 최소화를 위한 설비 개선 자료로 활용. Hot smoke test 주요 장비 소개. 석고보드 위에 트레이 배치. 트레이에 열을 식혀줄 물을 부어줍니다. 트레이의 연료 에탄올을 측정 시간에 따라 용량을 산정하고 채워줍니다. 이산화탄소 용기와 스모그 머신을 regulator로 각각 연결. 스모그 머신의 연기를 발생시켜줄 스모그 오일을 적당량 채워준 후 스모그 머신 예열. 삼백구십 도가 되면 예열 끝. 씨씨티비 카메라 위치 선정 후 각도 조절. 천장부 온도 확인을 위해 열전대를 천장에 설치 후 data logger에 연결. 테스트 중 열화상 카메라로 화원 온도 및 천장 온도 측정.
놀래라.